찬송가 109장입니다. 찬송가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 돋았나 아기 잘.
109장입니다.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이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모여 찬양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 되시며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립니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 처녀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말구유에 누이신 겸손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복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거듭은 구레뇨가 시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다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첫달 날이 차서
다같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명령하여서 모든 사람은 다 호적해라. 세상의 최고의 왕이 평화의 왕으로 불렸던 시저 케이사르죠. 어거스틴 아구스도가 영을 내립니다.
자신은 자신의 나라를 자기가 주인인 줄 알고 자기의 통치 행위로서 인구조사를 해서 여러 가지의 세금 정책들을 세우고 군사 정책들을 세우기 위한 방법으로 전부 다 자기의 호적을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이 꿈인 줄 알았을까요? 정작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하나님께서는 아구스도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인구조사로 그러한 정책을 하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으면서 정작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아주 훌륭한 도구로 이 인구 정책을 사용을 하십니다. 정말 적합한 시기에 정확한 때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하늘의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창세기로부터 약속하셨던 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인 바로 메시아를 탄생하는 그 놀라운 역사적인 시기와 배경을 마련하게 된 것이죠. 인구조사를 통해서 모두 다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특별히 대부분은 그 당시 때에, 지금도 대부분 그렇지만요, 남자들이 가서 자기의 본관을 정리를 하죠. 호적 정리를 또 하고 그렇습니다. 초본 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런데 특별히 거기 보면은 마리아도 함께 갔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라. 이거는 조금 특이한 상황인 거죠. 일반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왜 그랬을까? 알 수 없죠. 그러나 그러한 특이한 상황 가운데서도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섭리하심 아래서 자신들이 어떠한 뜻이 있었던 간에, 알았든지 몰랐든지 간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요셉의 고향 바로 베들레헴으로 다윗의 동네에 가서 베들레헴에서 바로 우리의 세상의 구주가 되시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게 하는 그러한 배경이 됩니다. 우리가 코로나 상황 가운데 지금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데 세상 나라의 왕의 정책들을 활용하시고 우리 각자의 요셉의 생각과 가정의 환경을 활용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뿐만이 아니라 오늘 더 놀랍게도 아무것도 아닌 나의 인생, 나의 가정, 우리를 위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하셨듯이 똑같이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코로나를 통하여서 또 우리의 오늘 펼쳐질 삶의 다양한 일들을 통하여서 또 내 생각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말씀하심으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자녀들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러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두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키셨듯이 오늘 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름 없는 자, 바로 오늘 우리를 또한 똑같이 예수님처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25일 날 내일 탄생하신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똑같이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에 예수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사랑의 결단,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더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순종과 결단으로 나아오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똑같이 무게를 두시고 관심을 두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바로 그렇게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 내 하루와 내 가정도 주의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7절에 보니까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뉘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죠. 우리가 우리 자녀를 낳을 때 이렇게 출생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니, 우리 중에 과연 말구유에서 누여서 태어나신 분이 누가 계십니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겁니다. 세상의 왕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데 구유에 뉘게 하고 싶을까요? 그런 부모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자리를 다 내어 던져버리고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내게 있는 좋은 옷, 내게 있는 좋은 먹을 것들 다 내던져버리고 거지처럼, 아니죠. 거지보다도 더 낮은 짐승의 밥그릇에 태어나서 누워 계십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출생을 그렇게 예정을 하시고 그렇게 실제 실행을 하셨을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 던져버리는 겸손한 모습, 비천하게 낮아지는 모습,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면서 사랑하고 섬기고 다른 사람을 더 나보다 존중하게 여기는 그 낮아짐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여기에서 귀로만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 적용해서 순종해서 생각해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가 아닙니다. 믿는 자가 아니에요. 착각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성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이번 한 주간 또 다음 한 주간 정도는 적어도 그래, 다른 거는 몰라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말구에 누이셨는데, 그러한 삶을 선택하셨는데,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셨는데, 그리고 그렇게 죽으셨는데, 아무 상관없는 나를 위해서 그렇게 사신 인생을 사셨는데 나 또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내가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거를 내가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내가 착각하면서 믿는다라고 구원받았다라고 나 혼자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의 마음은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길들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던 것처럼 내 자신을 또한 내 가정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섭리하신 거에 감사하면서 동시에 조금은 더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구유에 누이셨는데 내 삶은 어떠한가? 내 믿음은 어떠한가? 나는 그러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내가 주의 삶의 그 모습대로 더 낮아지고 나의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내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일까? 이렇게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며 좀 더 내 것을 포기하고 남에게 내어주는, 이웃을 좀 더 돌아볼 줄 아는 그러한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뒤따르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 생각 기도하겠습니다.